아주 먼 옛날 행주산성 아래 아름다운 마을에 아랑이라는 마음씨 고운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아랑은 매일 어머니를 도와 강가에서 빨래를 하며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답니다. 아랑에게는 늠름하고 용감한 오라버니가 있었습니다. 오라버니는 나라를 지키는 훌륭한 군인이었고 아랑은 그런 오라버니를 무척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화롭던 마을에 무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수많은 왜군이 나라를 침략해 행주산성으로 쳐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불안에 떨었습니다. 모두 성 안으로 대피하시오. 권율 장군님의 명령이 떨어졌어요. 아랑의 오라버니는 가족들을 먼저 성 안으로 들여보내고 굳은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랑아, 꼭 이겨서 돌아오마. 성문이 굳게 닫히고 성 밖에서는 왜군들의 함성소리가 땅을 울렸어요. 성 안의 여자들과 아이들은 두려움에 떨며 군인들이 무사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쏴라! 권율 장군님의 우렁찬 목소리와 함께 치열한 전투가 시작되었어요. 우리나라 군사들은 적은 수였지만 죽을 힘을 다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왜군들은 끝도 없이 밀려왔어요. 군사들은 활을 쏘고 또 쏘았지만 화살이 점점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큰일이다. 이제 던질 돌멩이마저 부족하구나. 성벽 위에서 군사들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이대로라면 성이 함락될지도 모르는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성벽 아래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아랑의 어머니는 발만 동동 굴렀어요. 아랑 역시 오라버니와 군인 아저씨들이 걱정되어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바로 그때 아랑의 어머니 눈에 땅에 널려있는 돌멩이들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허리에 두른 행주치마를 내려다보았어요. 좋은 생각이 떠오른 것이죠. 여러분, 우리 행주치마에 돌을 담아 나릅시다. 우리도 함께 싸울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큰 소리로 외치자 다른 아낙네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낙네들은 저마다 행주치마를 풀어헤쳐 돌멩이를 가득 담기 시작했어요. 아랑도 작은 손으로 돌을 주어 어머니의 치마에 담으며 힘을 보탰습니다. 돌을 가득 담은 행주치마는 무척 무거웠어요. 하지만 아낙네들은 나라를 지키겠다는 한마음으로 비탈길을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아랑도 질 수 없었어요. 작은 행주치마에 돌을 담아 낑낑거리며 성벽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옮겼습니다. 돌이다. 아낙네들이 돌을 가져왔다. 성벽 위 군사들은 큰 힘을 얻었어요. 아랑의 오라버니도 동생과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군사들은 아낙네들이 날라준 돌멩이를 왜군에게 힘껏 던졌습니다. 돌멩이는 화살보다 더 무서운 무기가 되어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여자들의 용감한 활약에 힘입어 군사들은 다시 용기를 내어 싸웠습니다. 행주산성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승리의 기운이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세가 오른 우리 군사들은 마침내 왜군을 크게 무찔렀습니다. 왜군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이겼다. 행주산성에는 승리의 함성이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아랑은 흙투성이가 된 채 오라버니의 품에 안겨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권율 장군은 아낙네들을 한자리에 모아 칭찬했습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이 나라를 구한 진정한 영웅들이요. 여러분의 행주치마가 나라를 구했소. 이날 이후 사람들은 아낙네들이 돌을 날랐던 치마를 행주치마라고 부르며 그들의 용기와 희생을 오래오래 기억하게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행주대첩 이야기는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군인뿐만 아니라 평범한 백성 모두가 힘을 합쳐 싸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어리거나 힘이 약하다고 해서 나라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아무리 큰 어려움이라도 이겨낼 수 있다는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진정한 용기는 칼과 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